찌는 듯한 더위, 하지만 에어컨을 하루 종일 더운 바람 나오는 선풍기까지 도저히 방법이 없으시다고요? 바툼 미니 냉풍기를 소개해드립니다. 너무 가벼워서 갖고 다니는 냉풍기, 바툼 미니 냉풍기. 서재나 뜨거운 요리를 하는 부엌에도, 티비를 보면서 거실에서도, 심지어 사무실에서도 맘 놓고 시원하게
너무 좋아요. 가족들 요리를 할 때 엄청 편하게 해주거든요.
물을 넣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세요. 시원한 바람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보세요. 대형 냉풍기는 창문 밖으로 환기구도 내야 하죠. 하지만 바툼 미니 냉풍기는 어디서든 시원하고 깨끗한 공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 바깥은 매우 덥지만 미니 냉풍기가 있어서 시원하고 편하게 운동해요. 미니 냉풍기가 아주 시원한 바람을 불어줘요. 정말 믿을 수가 없을 정도죠.
심지어 헤어드라이기 삼십오 도나 되는 뜨거운 바람도 바툼 미니 냉풍기만 있으면 편안한 이십이 도가 됩니다. 비밀은 하이드로 에어셀을 이용한 공기 냉각 기술로 더운 바람을 빨아들이면 즉시 차갑고 쾌적한 공기로 바꿔줍니다. 세 단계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 조용한 바람에서 강한 바람까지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안락함을 더해주는 야간 등까지 침실과 집을 시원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너무 가벼워서 갖고 다니는 냉풍기, 바툼 미니 냉풍기. 언제 어디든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는 더욱더 편리하겠죠? 바툼 미니 냉풍기는 유에스비 커넥터를 사용하여 실내에선 전용 어댑터로, 야외에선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바툼 미니 냉풍기 시원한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에 본체, 유에스비 커넥터, 전용 어댑터까지 모두 드립니다. 지금 주문하세요. 찌는 듯한 더위, 하지만 에어컨을 하루 종일 더운 바람 나오는 선풍기까지 도저히 방법이 없으시다고요? 바툼 미니 냉풍기를 소개해드립니다. 너무 가벼워서 갖고 다니는 냉풍기, 바툼 미니 냉풍기. 서재나 뜨거운 요리를 하는 부엌에도, 티비를 보면서 거실에서도, 심지어 사무실에서도 맘 놓고 시원하게
너무 좋아요. 가족들 요리를 할 때 엄청 편하게 해주거든요.
물을 넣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세요. 시원한 바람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보세요. 대형 냉풍기는 창문 밖으로 환기구도 내야 하죠. 하지만 바툼 미니 냉풍기는 어디서든 시원하고 깨끗한 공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 바깥은 매우 덥지만 미니 냉풍기가 있어서 시원하고 편하게 운동해요. 미니 냉풍기가 아주 시원한 바람을 불어줘요. 정말 믿을 수가 없을 정도죠.
심지어 헤어드라이기 삼십오 도나 되는 뜨거운 바람도 바툼 미니 냉풍기만 있으면 편안한 이십이 도가 됩니다.
비밀은 hydro air cell을 이용한 공기 냉각 기술로 더운 바람을 빨아들이면 즉시 차갑고 쾌적한 공기로 바꿔줍니다. 세 단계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 조용한 바람에서 강한 바람까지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안락함을 더해주는 야간 등까지 침실과 집을 시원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너무 가벼워서 갖고 다니는 냉풍기 바툼 미니 냉풍기. 언제 어디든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는 더욱더 편리하겠죠? 바툼 미니 냉풍기는 유에스비 커넥터를 사용하여 실내에선 전용 어댑터로, 야외에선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바툼 미니 냉풍기 시원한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에 본체, 유에스비 커넥터, 전용 어댑터까지 모두 드립니다. 지금 주문하세요. 찌는 듯한 더위, 하지만 에어컨을 하루 종일 더운 바람 나오는 선풍기까지 도저히 방법이 없으시다고요? 바툼 미니 냉풍기를 소개해드립니다. 너무 가벼워서 갖고 다니는 냉풍기 바툼 미니 냉풍기. 서재나 뜨거운 요리를 하는 부엌에도, 티비를 보면서 거실에서도, 심지어 사무실에서도 맘 놓고 시원하게.
너무 좋아요. 가족들 요리를 할 때 엄청 편하게 해주거든요.
물을 넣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세요. 시원한 바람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보세요. 대형 냉풍기는 창문 밖으로 환기구도 내야 하죠. 하지만 바툼 미니 냉풍기는 어디서든 시원하고 깨끗한 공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 바깥은 매우 덥지만 미니 냉풍기가 있어서 시원하고 편하게 운동해요. 미니 냉풍기가 아주 시원한 바람을 불어줘요. 정말 믿을 수가 없을 정도죠.
심지어 헤어드라이기 삼십오 도나 되는 뜨거운 바람도 바툼 미니 냉풍기만 있으면 편안한 이십이 도가 됩니다. 비밀은 hydro air cell을 이용한 공기 냉각 기술로 더운 바람을 빨아들이면 즉시 차갑고 쾌적한 공기로 바꿔줍니다. 세 단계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 조용한 바람에서 강한 바람까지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안락함을 더해주는 야간 등까지 침실과 집을 시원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너무 가벼워서 갖고 다니는 냉풍기 바툼 미니 냉풍기. 언제 어디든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는 더욱더 편리하겠죠? 바툼 미니 냉풍기는 유에스비 커넥터를 사용하여 실내에선 전용 어댑터로, 야외에선 보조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바툼 미니 냉풍기 시원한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에 본체, 유에스비 커넥터, 전용 어댑터까지 모두 드립니다. 지금 주문하세요.